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음 쉼터 힐링 상담가 초월입니다. 네, 오늘 타로 운세로 여러분들 찾아왔어요. 오늘 해볼 주제는요, 아무래도 시기가 시기인 만큼 설날과 입춘 뒤에 찾아올 대길운과 경사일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기분 좋은 리딩이 될 것 같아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또 제 영상 보면서 힐링도 하세요. 어, 입춘이 되면 입춘 대길, 건양 다경이라고 적어놓잖아요. 경사스러운 일과 대길한 일들이 있을 겁니다. 우리 구독자님들은 특히나 그럴 거예요. 자, 그러면은 한번 이 중에서 골라주세요. 화성, 달, 그리고 태양, 금성입니다. 이 중에서 마음에 가는 거를 골라주세요. 음, 제가 천천히 다섯을 셀게요. 그동안 못 고르시면 음, 영상을 고정하고 골라주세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그럼 우리 mars 화성을 골라주신 분부터 보도록 할게요. 네, 우리 mars 화성을 골라주신 분들 아주 열정적인 분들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이 대길 그리고 경사스러운 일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음, 데스 카드이고요. Six of Staves 카드네요. 자, 이 제목을 제가 경사스러운 일로 봤으니까 이 데스라는 것, 데스라는 것은 어떤 것들이 하나 끝난다라는 겁니다. 안 좋은 기운들, 건강도 뭐 안 좋았다, 아니면은 좀 대인관계가 안 좋았다, 이런 것들을 끝내고, 음, 버리고, 고향 가서 안 좋은 기운들은 훌훌 털어버리고 좋은 기운을 받기 시작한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에는 모든 일들이 윤회하죠. 돌고 돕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운세를 보는 겁니다. 예측하는 거예요. 데스라는 것은 모든 걸 끝내고 다시 새로 시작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천이십일 년 힘들었다, 최근 삼 년간 힘들었다, 이런 것들을 끝내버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새로운 기운, 여러분들이야말로 정말 새로운 기운이 오는데, 이 데스에서 갑자기 Six of Staves 카드라는 것이 나타났는데, 이것은 주로 일적인 것이다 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는 일이 잘 된다라는 거고, 사람들이 많이 보입니다. 이 타로 카드에는. 음, 그럼 사람들과 같이 협업할 수 있다라는 거고, 사람이 많은 곳으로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들의 이 가족 중에서 뭔가 음, 자식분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이 사람이 많은 곳으로 들어간다, 취직한다. 자, 사람이 많은 곳은 어떤 중소기업보다는 대기업 혹은 사람들이 많이 지나다니는 곳, 그런 곳에 사업체를 열려고 하시는 분들, 그런 곳에 열려고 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일이 있다, 도움이 있다, 조상의 도움이 있다라는 거죠. 아무래도 이 데스라는 것은 윤회 사상에 입각해서 봤을 때 돌아가신 분들의 도움이 있겠다라는 것도 나타납니다. 음. 이런 것들이 보이는데 디테일 카드를 한번 봐야죠, 여러분들. 화성 골라주신 분들. 자, 오랜만에 이 유니버설 카드를 열었는데요. Ace of Sword 카드네요. 아무래도 입춘이 되고 설날이 지나고 조상의 기운을 받고 이렇게 되면 내가 자신감이 생긴다라는 겁니다. 이 칼에는요, 뭔가 이 관, 왕관 같은 것들이 쥐어져 있다. 내가 주먹을 불끈 쥐고 이 칼을 잡고 있다. 무언가 자르기 위해서 준비한다. 칼이라는 것은 공기의 기운으로서요, 무언가 이 아이들이 커 나가는 그 기운을 의미합니다. 여러분들의 자식분들이 잘 될 수 있는 거고 새로운 거 시작한다는 거예요. 식스 그리고 에이스라는 것은 새로운 곳에 들어간다라는 거고요. 자신감이 생긴다라는 겁니다. 자, 또 하나 보겠습니다. Three of Cups 카드네요. 아무래도 이 친척분들과의 협업, 그리고 친구들과의 관계성, 이런 것들이 좋아지는 겁니다. 나를 도와줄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설날의 기점, 그리고 입춘의 기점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축하할 일, 상 받을 일 있는 거죠. 여러분들이 만약에 글을 쓰신다, 여러분들 공부를 했다라고 한다면 이제 상 받고 자격증을 받는다라는 거예요. 어, 설날에, 설날에 뭐 가서 아직은 뭔가 결론이 나지 않은 것들을 부모님께 혹은 자식분들에게 이야기하기는 좀 껄끄러웠던 것들, 이제 설날 입춘이 지나면은 어, 확실히 결론이 나가지고 사람들에게, 친척들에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친척분들이 도와줄 수 있는 것. 그리고 집안 내에서 경사라는 것은 어떤 누군가가 결혼한다라는 것도 나타납니다. 축하할 일이 있다라는 거예요. 술 한잔 먹을 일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한 장 더 보겠습니다.
Hangman 카드가 나타났네요. Hangman 카드는요, 이렇게 있으면 거꾸로 매달린 사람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렇게 거꾸로 해보세요. 자, 뭔가 이 후광이 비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이 책임과 의무가 늘어나긴 하는데, 여러분들의 이 희생으로 인해서 여태까지 해왔던 그 희생, 그것이 육체적이었던 것, 정신적이었던, 아니면은 이 재물적인 것, 금전적이었던 것들을 다시 회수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내가 희생한 것을 거둬들일 수 있다라는 거 나타나죠. 자, 그러면은 또 우리 Hermetic 카드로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화성분들. 음, King of Wands 카드네요. 아무래도 입춘이 지나고 나면은 내가 승진수가 있겠고요. 또 좋은 기업에서 나를 불러주는 일이 있겠다라는 거예요. 큰 단체가 나를 도와준다라는 겁니다. 또 하나 보겠습니다. 여기도 또 Three of Cups 카드가 나타났네요. 축하할 일이 반드시 있겠다라는 겁니다. 자, 재물적인 것보다는 여러분들은 일적인 것, 그리고 사람들과 축하하는 것, 이런 것들이 있죠. 승진수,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병화라든지 정화의 기운 가지고 계신 분들, 혹은 게자리라든지 물고기 자리 분들 괜찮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일자리가 늘어나고 내가 자신감이 생기면 당연히 금전운은 올라가는 거라고 저는 봅니다. 네. 그러면 여러분들 입춘 대길 하시고 건양다경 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행복하세요. 네, 우리 달 골라주신 분들 안녕하세요. 자, 입춘과 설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대길하고 경사스러운 것들이 어떤 게 있을까요? Seven of Staves 카드네요. 어떤 사람이 나무 막대기를 이렇게 전시해 놓았다, 진열해 놓았다라는 겁니다. 자, 상품 판매를 위해서 내놓는다. 혹은 이 막대기를 태양에 말린다, 건조시킨다, 일거리가 늘어난다, 내 편이 있다, 시장에 나간다, 물류가 어, 원활하게 된다, 무역이 원활하게 된다 라는 겁니다. 음. 이 사람이 좀 부담스럽게 좀 내놓기는 하지만 일거리가 좀 늘어난다라는 거고, 내 편이 생긴다라는 거예요. 활로가 생긴다라는 거죠. 예, 일거리가 많이 늘어나겠어요, 여러분들은요. 일 늘어나면 좋죠. 음, 어쩔 때는 일이 좀 많아서 좀 쉬고 싶을 때도 있지만은 그래도 일을 해야 여러분들이 활력을 찾고 그 수확물을 얻을 수 있는 거죠.
어, Page of Sword 카드네요. 일단 음, 어린 사람처럼 보입니다. 페이지라는 거는 뭐 소년 이렇게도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죠. 소드라는 것은 칼이고, 그리고 공기의 기운입니다. 칼이라는 거는 여러분들의 무기이고 새로운 자격입니다. 자격증을 딸 수 있는 거예요. 새로운 공부를 시작하는 거고, 이렇게 이 사람의 표정처럼 굉장히 이제 이를 악물고 열심히 할 수 있겠다. 자신감이 생긴다. 나를 후원해주는 사람이 있다. 좋은 선생님을 만날 수 있다라는 거죠. 음. 몸으로, 그러니까 스포츠 일하시는 분들, 스포츠 하시는 분들, 그리고 우리 요식업하고 생산직이든 어떤 회사에서 반복적인 일을 하시는데 거기서 내가 좀 지루했던 것들 중에서도 내가 더 어, 자신감을 찾고 보람차게 일할 수 있도록 조상님들이 도와준다라는 거예요. 아, 새로운 공부하시는 분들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은 또 보충 설명을 하게 되면은 나의 담장, 우리 집이 생긴다라는 겁니다. 음, 뭔가 자랑하는 거예요, 이거는요. 자랑할 일이 있다. 은근히 자랑할 일이 있다라는 겁니다. 달 카드 골라주신 분들. 여기도 페이지 카드가 나타났네요. Page of Cups 카드입니다. Cups라는 것은 나의 감정, 그리고 감성, 어, 그리고 나의 공부, 욕구, 그리고 어떤 매매운 이런 것도 됩니다. 특히나 이 공부 쪽인데 집중하는 것, 머리를 잘 쓰게 된다라는 것, 사람들과 논리적으로 이렇게 싸운다라기보다는 여러분들의 그 감성적인 것들을 이용해서 하는 분들, 예술하시는 분들 잘 되겠죠. 음. 자, 페이지라는 것들은 이렇게 집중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떤 거 새로운 거 배울 때 얼마나 재미있어요. 완성하려고 나가는 그 기쁨, 음, 두근거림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입춘이 지나게 되면 여러분들은 이런 일적인 부분에서 그리고 공부적인 부분에서 경사스러운 일이 있다라는 겁니다. 대길할 수 있어요. 네, 하나 보겠습니다. 데빌 카드네요. 특히나 우리 예술하시는 분들 괜찮겠습니다. 자, 좋은 사람을 만나는데, 음, 뭔가 어, 이성운에 있어서 내가 좀 좋아했던 이상형들 있잖아요. 어, 외모적으로 특히나 데빌 카드라는 건 그렇습니다. 그런 분들을 좀 만날 수 있고요. 또 여러분들의 그 악마적 재능, 잠재된 능력, 그리고 촉이 좋으신 분들 있죠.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서 꿈 잘 꾸시는 분들, 그런 분들에게는 약간의 재물 운도 상승한다라는 것이 있죠. 여러분들 또 보겠습니다.
어우, Ten of Pentacle 카드네요. 음, 결혼하시는 분들도 있겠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급하게 이성운이 발생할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나를 좋아해 주는 사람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서 가정을 이루는 그 운이 있겠다. 여러분들 가족 중에 그런 분들 나타날 수 있고요. 어, 펜타클이라는 것은 아무래도 돈이죠. 돈. 음, 내가 가진 돈으로 새로운 곳에 투자한다라는 거죠. 어, 좋은 곳으로 조금 돈을 더 들여서 좋은 아파트로, 빌라로, 혹은 땅을 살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 가족분들의 도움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음. 그리고 화목한 그 가정이 된다라는 것은 배우자의 이 재물운이 늘어난다라는 것도 되는 겁니다. 자, 또 디테일 카드 보겠습니다. 어떤 별자리 분들이 또 이렇게 더 감응점이 높을지. The Emperor 카드입니다. 양자리 분들, 사수자리, 그리고 사자자리 분들 괜찮겠습니다. 직업적인 부분에 있어서 승진수가 있겠다. 경사스러운 일이다. 우리 집안에 경사가 있겠다라는 겁니다. 전반적으로. 그리고 여러분들이 새로 시작하는 것, 집안, 아이들 학교 가가지고 장학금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죠. 음. 자, 그리고 이 Emperor라는 것은 어, 나의 위치가 좀 상승한다라는 것도 있는데, 유의할 점은 이렇게 책임과 의무가 많아지면은 밑에 사람들과의 관계성은 좀 이렇게 잘 하시리라 믿습니다. 그렇게 해주셔야 돼요. 또 하나 보겠습니다. 어우, 불, 어, 불방망이라 그럴까요? 음, Ace of Wands 카드입니다. 새로운 일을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그런 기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어떤 깃발을 꼽는 거고 내가 기둥을 삼는 것입니다. 어떤 기초가 튼튼하다라는 거죠. 여러분들의 뭐 체력도 좋아진다라는 겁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결혼하시는 분들은 뭔가 이렇게 뭐 득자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어, 그런 일들도 나타나는 거고요. 나에게 열정이 생기는 거, 에이스, 페이지, 페이지 이런 것들은요 그냥 밀고 나가는 겁니다. 재미가 있는 거예요. 설 입춘이 지나면은요 여러분들은 이렇게 일적인 거, 재물적인 것들, 그리고 예술하시는 분들, 스포츠 하시는 분들도 좋은 운이 있네요. 아무래도 여러분들은 조상분에게 어, 기도를 열심히 드렸으리라 이렇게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우리 달 골라주신 분들, 네, 정월 대보름달 보면서 네, 같이 기도해봐요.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기원드립니다.
네, 우리 태양을 골라주신 분들 안녕하세요. 자, 여러분들의 이 입춘과 설날이 지나면 대길한 운을 좀 알아볼게요. 경사스러운 일도요. 어, Magician 카드예요, 여러분들. Magician이라는 것은 마법사, 우주의 사 대 기운을 다 가지고 있다. 여러분들, 우주의 사 대 기운 사주팔자에도 있잖아요. 그쵸? 점성학에서도 있고. 그게 뭐겠어요? 불, 어, 화토, 공수로 그래가지고 화, 불, 토, 토기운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공기기운, 음, 물기운. 이렇습니다. 사주에서는 수, 화, 그리고 목, 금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다 가지고 있다라는 것은 설날 입춘 이후에 자신감이 생긴다라는 거고, 여러분들이 어떤 중복되게 어디에 어, 합격할 수 있다라는 것도 나타나고요. 돈도 있는데 또 내가 명예도 생길 수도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좀 유의할 점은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고 이것도 잘할 수 있고 저것도 잘할 수 있는데 약간의 선택 장애가 생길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쨌든 긍정적인 부분 먼저 보면 여러분들이 잘할 수 있다. 자신감이 생긴다. 그리고 무언가 물건을 내다 놓고 팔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음, 나의 무대가 생긴다라는 거죠. 옛날에 보면은 그 시장에 가면 자리 싸움하고 막 그러잖아요. 칠십 년대, 팔십 년대까지만 해도. 자, 그런 거예요. 내 자리가 생겨나고 나를 사람들이 많이 찾아온다. 우리 가게에 많이 찾아온다. 나라는 사람을 많이 찾아온다. 유튜브를 하시는 분들, 어, 여러분들 구독자가 늘어날 거고요. 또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좀 일이 좀 늘어나겠죠. 일이 좀 늘어나야 여러분들이 인정을 받고 또 돈도 많이 버는 거죠. Seven of Swords, 욕심이 생긴다라는 겁니다. 가지고 있으니까 조금만 더 하면 되겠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라는 욕심이 생겨서 사람들과 경쟁하게 됩니다. 선의의 경쟁을 하게 되는 것이고요. 사람들과 아주 같이 많이 움직입니다. 여러분들의 가족 중에 스포츠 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어떤 자격 취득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요, 그렇게 한 단계 올라갈 수 있다. 만약에 공무원이시다라고 한다면 이제 급수가 좀 올라가서 다른 쪽으로, 음, 내가 무슨 교육부에 있는데 뭐 교육청으로 간다라든지 이런 것들이 일어날 수 있겠죠, 여러분들. 네, 그리고요, 여러분들에게는 또, 음, 그런 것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아. 자, 그리고 하나 더 볼게요.
Ten of Coins 카드죠. Ten of Coins라는 것은요, 어, 재물. 일단 재물이에요, 여러분들. 재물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에게 확실히 수확물이 있다라는 겁니다. 수확물 나타나는 거고, 이 재물은요, 또 내가 운용할 수 있는 거예요. 어, 유동 자산인 겁니다. 어디 묶여 있는 것이 아닌 것으로 나타나는 것이 이 Ten of Coins라는 카드입니다. 자, 검은 호랑이 해에 검은 호랑이가 나타났죠. 호랑이를 타고 있습니다. 어, 우리 태양 골라주신 분들, 어, 다른 거 골라주신 분들에게 미안할 정도로 굉장히 좀 좋다. 굉장히 긍정적이다. 굉장히 대길하다라는 겁니다. 경사스럽다라는 건데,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은요, 약간 릴렉스 하셔야 됩니다. 너무 들떠 있으면은요, 사실 일을 그르칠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어떤 연예인들, 유명인들이 한 방에 막 훅 갈 수도 있잖아요. <laughs> 근데 여러분들이 그렇다는 게 아니라, 이렇게 때는 좀 이렇게 자중하고 좀 들떠 있으면 안 돼요. 로또 당첨 돼가지고 여기저기 소문내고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런 느낌이에요. 검은 호랑이를 타고 있는 거. 제가 가진 이 Chinese 카드에서는 이 카드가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에서는 가장 메이저 카드다라고 보여지는 겁니다. 음. 자, 그럼 디테일 카드 봐야죠. 자, 운용 자산이 있다. 그러면 주식이 올라간다. 가지고 있는 그 자산의 금리가 올라간다. 그리고 대출을 받을 수도 있다. 돈을 융통할 수 있다. 내가 사업을 하게 되면 거기서 매출이 늘어난다. 객 단가가 올라간다. 어, 물가 상승률보다 나의 매출이 더 상승률이 더 높다라는 거예요. 어우, 뭐 Queen of Pentacle 카드네요. 음, 이렇게 들어온 돈을 또 한 번 더 불려서 만질 수 있다. 여러분들요, 좀 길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단기적으로 보지 마세요. 이천이십이 년, 이십삼 년, 이십사 년까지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제가 이렇게 타로 영상을 올리면 보통 한 만 몇천 분이 시청을 하시는데 그 중에 몇천 분이 이렇게 골라줄 것 같은데요. 어, 여러분들, 음, 너무 좋습니다. Queen of Pentacle. 자, 나에게 자산이 생겨난다라는 거고요. 안정이 된다라는 거예요. 이사를 가면은 거기서 안정을 취할 수 있고 좋은 기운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젊으신 분들 중에서는 이세 계획, 그리고 좀 나이가 드신 분들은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가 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손주를 얻을 수 있다. 가정의 구성원이 늘어난다라는 거고, 그 구성원을 통해서 경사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요, 음, 더 이상 뭐 많이 뽑을 필요가 없겠어요. 단 한 장만 더 뽑아보겠습니다.
또 이러다가 또 두 장 뽑을 수도 있는 거고 그래요. 네, Four of Wands 카드잖아요. 이제 더 이상 뽑을 필요가 없습니다. 자, 양자리 분들 그리고 사수자리, 사자자리 분들은 더더욱이 좋을 건데요. 이 태양의 기운 아주 잘 고르셨습니다. 매칭이 너무 잘 돼요. 자, 그것은 왜 그러냐면요. 이건 나의 울타리라는 뜻입니다. 가족, 그리고 나의 회사, 그리고 내가 투자한 회사, 이런 데에 경사가 있다라는 겁니다. 내가 지지하는 어떤 누군가가 국회의원이 되고 누군가가 대통령이 되는 일이 여러분들에겐 경사가 되는 일일 수도 있는 거고요. 음, 정치 얘기는 위험하니까 잘 안 할게요. 어쨌든 내가 속한 곳이 잘 된다. 내가 선택한 것이 잘 된다. 나의 선택을 믿을 수 있다. 나의 촉과 감이 괜찮다. 자, 사업하시는 분들, 그리고 어떤 경쟁해서 승진하시는 분들, 그리고 나의 자산을 늘려가는 것, 그리고 구성원 중에 한 명이 잘 된다는 것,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우리 태양 골라주신 분들, 네, 여러분들 입춘 대길하시고 건양 다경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네, 우리 사랑의 비너스를 골라주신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자, 여러분들의 입춘 대길하고 건양 다경할 일들이 어떤 일들이 있을까요? 설날 입춘 이후에요. 어, Page of Coins 카드입니다. Page of Coins. 어떤 사람이 돈을 들고 있는데 그 돈이 굉장히 커 보여요. 자, 일단 재물적인 부분이 여러분들에게 운이 들어온다라는 거고, 이 재물을 가지고 음, 어떻게 불릴 것인가, 음, 이거를 내가 어디다가 예치금을 뭐 넣을까 아니면 투자를 할까, 이런 생각들 하게 됩니다. 기분 좋은 두근거림이죠. 오, 이게 이 입춘이 지나면은 어느 정도 재물의 이, 이 흐름이 괜찮아진다. 금전운이 막혔던 것들이 흐름이 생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에게는 이 흐름이 생긴다라는 거고, 한 장 더 볼게요. The Empress 카드네요. Empress 카드는 메이저 카드로서 여황제라는 카드입니다. 여황제 카드예요. 안정이 됐다. 풍요를 가져온다라는 거예요. 일단 이것은 심리적으로도 그렇고 아무래도 이 Coins 카드가 먼저 나왔으니까 여기에 좀 연결된다라는 거예요. 흐름이 그렇다. 음, 금전적인 것이 이제 조금 괜찮아진다라는 겁니다. 음. 자, 디테일 한번 볼게요. 아무래도 안정적이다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투자한 곳, 주식이라든지 부동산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좀 괜찮아진다라는 거죠.
예, Strength 카드네요. 힘이 생긴다. 한번 들어온 것은 계속적으로 간다. 적어도 일 년 정도는 꾸준하게 간다라는 거예요. 이 호랑이의 해인데 이 사자가 나타났네요. 사자예요. 자, 사자를 조련하고 있다라는 거. 이것은 힘이라는 카드인데 자신감이라는 카드도 되는 거고요. 내가 누군가에게 뭔가 시킬 일이 좀 많다라는 것도 되는 거고요. 또한 여러분들이 한번 좀 힘을 가지게 되면 탄력 받아서 엑셀레이터 막 밟고 간다라는 거거든요. 자, 여러분들은 굉장히 이게 긍정적인 부분이 많은데요. 이 Strength 카드 같은 경우는 그래도 음, 내가 좀 책임이 좀 있다라는 거는 좀 보여요. 또 한 장 보겠습니다. 네, Seven Cups 카드네요. 세븐, 아, eight, eight Cups죠. 이것은 여러분들이 뭔가 좀 꿈꿔왔던 것들 이제는 슬슬 현실화된다라는 게 있죠. 자, 결혼을 앞두고 있는 우리 젊은 분들, 이십, 삼십 대 분들, 혹은 뭐 사십 대 분들, 오십 대 분들도 마찬가지고요. 자, 결혼이나 이 재혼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다라는 거고, 지금 이혼이라는 어떤 그런 소송을 하고 있으신 분들 빨리 해결을 했으면 좋겠다. 금전적으로나 어떤 또 심리적으로나 좀, 음, 좀 벗어나고 싶다. 이런 분들 괜찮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상 내가 꿈꿔왔던 것들, 뭐 오래전부터 해오고 싶었던 것들 있잖아요. 내가 어떤 취미생활로도 뭔가 하려고 했었다. 내가 다이어트 하려고 했었다. 이런 것들 사소하게는 그런 것들도 괜찮다. 자, 어떤 이렇게 안정적이고 힘 있는 모습으로 간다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주로 사장님이 된다라는 것도 있고 사모님이 된다라는 것도 나타나는 거고요. 오랫동안 좀 묵혀왔던 것들을 다시 꺼내서 시작하는 그런 경사스러운 일들이 있을 겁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묵혀놨던 돈을 이제는 뭔가 좀 흐르게 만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항상 운은 흐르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운세를 보는 거예요. High Priestess 카드네요. 이것은요, 고위 여사제라는 카드인데 특히나 이 카드가 좀 비슷한 면들이 많죠. 어, 어떤 이런 꽃들이라든지 또한 어떤 이런 기둥, 그리고 나의 이 보금자리. 자, 그렇다면은 여러분들이 어떤 책임과 의무는 늘어나지만 밑에 사람들이 나를 좀 그래도 존경하고 보좌해 줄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다라는 거고, 내가 투자하는 데 있어서는 도움 주는 그런 사모님이라든지 사장님이 있다. 내가 장사를 하고 있으면은 좀 새로운 손님들이 오는데 객단가를 좀 높여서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또 보겠습니다. 디테일 카드를 한번 봐야죠. 우리 사랑의 그 비너스를 골라주신 분들인데, 어, 애정 운세도 상당히 좋다라는 겁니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만날 수 있다라는 거고요. 또 내가 좀 뭔가 바랬던 거, 어, 내가 남자친구 여자친구한테 저거는 꼭 좀 바랬던 거 있잖아요. 말은 안 했지만 그런 것들을 해줄 수 있다라는 거 나타나네요. Ace of Pentacle이네요. 비슷한 카드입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데 있어서 돈의 융통이 된다라는 거 보이죠. 또한 새롭게 사업을 시작하는 분들에겐 그것 자체가 경사스러운 일이다. 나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친척분들이 있다. 여러분들 설날이나 이럴 때는 더 연락하고 한 번씩 만나 뵙고 이렇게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금전적인 혹은 또 심리적으로도 이렇게 도움을 주는 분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Five of Sword 카드네요. 소드 카드, 칼이라는 것은 공기의 기운, 이제 무언가 막 해내려고 하는 것들, 그리고 자격증 이런 것들도 이야기를 합니다. 자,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이 단체에서 책임과 의무가 있다 그랬잖아요. 특히나 이 직장 다니는 분들께서는 대인관계에서는 좀 유의하시고, 음, 여러분들의 이 말 한마디가 굉장히 중요해질 수 있거든요. 그런 것들은 좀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한 장 뽑아보겠습니다. Three of Cups 카드예요. 컵 카드가 이렇게 마지막에 나타난 것은요, 우리 예술하시는 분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매매 운도 있는 거고요. 또 공부를 해가지고 내가 자격 취득하는 것도 있습니다. 축하할 일이 있다는 거예요. 특히나 개자리 분들, 물고기 자리 분들, 전갈 자리 분들은 그렇습니다. 네, 물병자리나 우리 전갈자리 분들께서는 대인관계에서 어떤 누군가와 끝나고 아까 말씀드렸던 뭐 소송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확실히 더 끝낼 수가 있다. 여러분들 굉장히 좀 좋으면서도 여러분들의 이 책임과 의무는 굉장합니다. 그거를 유의하시기 바래요. 자, 여러분들 입춘 대길하시고 건양 다경하시고 행복하고 건강하세요. 여러분들 사랑합니다.